안녕하세요, 랑샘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드디어 끝났습니다. 시험 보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학부모님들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정말 문제를 잘 냈습니다. 제가 방송을 만드는 시점이 아직 영어 시험지가 공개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국어와 수학만 가지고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을 분석할 텐데요. 이 두 영역 모두 문제를 상당히 잘 냈고 이비에스 연계를 지키면서 변별력을 상당히 있게 잘 냈다. 어, 이것을 보여주는 시험이었습니다. 국어부터 보겠는데요. 국어의 경우는 이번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가 어려웠던 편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출제가 돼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역시 등급컷은 구월 모의평가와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시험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은 구월 모의평가보다는 다소 쉽고 지난해 수능 수준과 비슷하게 출제를 했다는 의견도 있는데, 이것은 체감 난이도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분석입니다. 어, 이투스에서 강의하시는 방동진 국어 영역 강사께서 직접 수능장에 가셔서 국어만 푸시고 바로 쇼츠로 올려주셨거든요. 국어 상당히 어려웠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저도 시험지를 보고 어렵다 바로 느껴졌는데요. 지금까지 국어 시험이 문학이 어렵고 독서를 상대적으로 쉽게 내는 트렌드가 유지가 되었었는데요. 교육부 브리핑에서도 들을 수 있었지만 독서의 난이도를 문학과 밸런스를 맞췄다 이렇게 평을 해주셨거든요. 따라서 독서 지문에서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고생을 했을 겁니다. 특히 학생들이 싫어하는 제재들이 있잖아요. 과학 지문 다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 연계된 지문인데 어, 지문의 내용을 알아도 근거를 찾지 못해서 문제를 못 풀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큰 시험이었고요. 선택 과목의 경우 언어 매체를 선택한 학생들은 구월에서도 언매 때문에 시험이 어려웠잖아요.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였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언어 매체의 경우 정답을 찾기 위한 방해 요소가 많아서 평소 선택 과목을 몇 분 컷 이렇게 지정하고 갔던 학생들한테는 그 시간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이 될 정도로 어려웠고요. 화법과 작문 같은 경우도 삼십육 번 같은 문제는 상당히 까다로웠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럼 공통에서는 팔 번, 십이 번, 십칠 번 이 독서 문항이 상당히 어려웠을 것이라고 예상이 들고요. 문학에서는 삼십 번 유형을 이비에스에서는 신유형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삼십 번과 삼십사 번 이 두 문제가 역시 학생들의 변별을 가르는데 큰 영향을 주는 문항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비에스 연계율을 오십 퍼센트 지키면서 확실하게 최상위권, 상위권, 중위권을 변별해내는 시험을 이번 국어시험에서 만들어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정말 많이 강조하지 않습니까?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은 씹어먹어야 한다. 이번에 정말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칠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비에스의 중요성은 더욱더 강조됨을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등급컷 예상을 감히 해보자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의 등급컷, 등급컷과 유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언어와 매체는 팔십육 점에서 팔십팔 점 정도, 화법과 작문은 팔십팔 점에서 구십 점 정도가 일 등급 컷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듭니다. 이는 국어가 엄청 어려웠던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보다는 조금 쉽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만점자의 표준점수 최고점이 높지 않을까, 즉 백사십오, 백사십육 점 정도까지는 표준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듭니다. 다음 수학인데요. 수학의 경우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가 작년 이천이십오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보다는 어렵게 출제가 됐지만 그래도 만점자가 많아서 일 등급 컷이 팔십팔 점에서 미적 기준으로 형성이 됐었거든요. 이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시험이 왔습니다. 그리고 수험생 체감 난이도도 훨씬 더 높았을 것이라고 예상이 듭니다. 국어도 시험이 어려웠는데 수학까지 시험이 어렵다고 느꼈을 학생들이 상당히 많았을 것이라고 예상이 들고요. 특히 선택 과목에서 자연계열 학생들이 확률과 통계로 많이 넘어왔잖아요. 그래서 확률과 통계가 구월 모의고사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미적분 역시 삼십 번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로 출제가 되었고요. 반면에 기하는 구월 모의평가 수준에서 출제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통 과목에서 제일 어려웠던 문제는 이십일 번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십일 번 문제가 어딘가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것은 올해 유월 모의평가에서 출제된 십오 번 문제에서 아이디어를 갖고 왔고요. 그리고 극한의 성질을 가지고 푸는 문제가 작년부터 트렌드로 등장을 하기 시작해서 이 극한에 관련 훈련을 제 학생들에게 어제까지도 시켰거든요. 나름 적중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 난이도 자체가 너무 높았어요. 그리고 이십이 번 같은 경우도 지수로그 함수가 출제가 될 거다라고 예상했던 게 역시 그대로 출제가 됐는데 이 문제 역시 타임 어택과 이십이 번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많은 학생들한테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십오 번의 경우도 이십일 번, 이십이 번보다는 상대적으로 문제 난이도는 낮은 편이지만 그리고 기출문제를 많이 다룬 학생들이라면은 쉽게 풀릴 것이라고 예상을 하지만 그렇지만 실전에서 쉽게 안 풀렸을 수도 있는 답까지 찾아가는 과정이 조금 어려웠던 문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번 같은 경우에 빈칸 문제가 다시 등장을 해서 사실 이 빈칸 문제는 독해 문제이기 때문에 문항이 시키는 대로 따라가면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 그동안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소홀히 했던 친구들한테는 많이 놀랐을 주제였다고 보입니다. 특히 이번 수학시험을 정말 칭찬하고 싶은 건요, 유월, 구월에 나왔던 소재를 본 수능에 되게 많이 활용한 시험이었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좋은 시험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유월, 구월에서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실제 수능에서 답을 찾는 과정은 많은 반복 학습을 통한 수학적 개념과 문제풀이가 정립되지 않는 친구들한테는 문제가 많이 어려웠을 시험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비에스의 브리핑을 봐도 최상위권의 변별력을 주려고 노력한 시험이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최상위권 학생들의 경우도 문제는 눈이 익은데 막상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백 분 안에 불편했다면 구월에 만점자가 많았잖아요. 이번에 수학 만점자는 그리 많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이 문제와 체감 난이도만 놓고 봤을 땐 등급컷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준까지 가지 않을까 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생각보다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따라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준인 미적분 팔십사 컷, 확률과 통계 기하 팔십팔 컷이 일 등급 컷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드는 아주 변별력이 잘 된 시험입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생각보다 어려우면 학생들이 당황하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서 기관에서 예측하는 등급 컷보다 더 낮은 등급 컷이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올해 시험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이 가채점을 통해서 수시 응시 여부를 결정해야 하잖아요. 가채점 상황에서 나오고 있는 점수보다 조금 더 낮게 국어와 수학은 나올 수 있다. 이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다만 탐구의 경우는 일 등급 정도 더욱 보수적으로 잡아서 수시 최저에 임하셔야 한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우에는 사탐으로 넘어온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사탐을 아주 어렵게 내더라도 일 점 차이로 등급이 확 갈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채점 결과를 가지고 대학별 고사를 응시하러 갈 때 탐구의 경우는 좀 더 보수적으로 잡아야 하지 않을까? 이것을 들게 해주는 시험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국어와 수학시험이었습니다. 평가원은 어떤 상황에서든 뭐든지 해낸다, 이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고생했을 친구들 많았을 텐데 쫄지 말고 기세로 밀고 나갔으면 좋은 성적이 나왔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문제가 어려웠기 때문에 가채점표를 작성해오지 못해왔을 학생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수시 최저 여부는 보수적으로 잡고 가셔야 한다. 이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시험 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근데 입시는 수능이 끝나면서 시작합니다. 내가 대학 합격증을 받기 전까지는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대학별고사 논술 면접 남아있고요. 정시도 남아있으니까 마지막 합격증을 받 그 순간을 위해서 이제 남은 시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늘 시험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랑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